자, 원이 주어졌어.
네.
원 정의가 뭔지 아니? 원 정의가?
음.
원, 원.
각, 각이 없는, 네.
어. 각이 없어. 또.
각이 없고. 음,
그지?
네.
어, 원은 있잖아. 점이 하나 주어져야 돼. 요거를 정점이라 불러. 정해진 점.
네.
그리고 거리가, 어? 거리가 다 똑같은 점들로 이렇게 모아야 돼. 이해돼?
네.
그래서 그 점들을 이렇게 모아보니까 그게 어떻게 되더라?
원.
원이 되더라 이거야. 그래서 이 정점을 뭐라고 부르냐면 중심이라 불러. 오케이?
네.
중심에서 뭐가? 거리가 같은 점들의 모임. 이거를 원이라 그래. 그럼 이 거리가, 이 거리를 뭐라고 하느냐? 이걸 반지름이라 그래. 그러면 여기서는 중요한 게 원에서는 뭐가 중요해?
중심. 반지름.
그렇지. 원에서 뭐가 중요해?
중심이랑 반지름.
어, 중심과 반지름이 굉장히 중요해. 그래서 원 문제를 풀 때는 자, 백 퍼센트는 아니야.
네.
어, 보조선을 걸어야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 오케이?
네.
근데 보조선은 어떻게 그리느냐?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가 많아. 중심에서 보조선을 그리는 경우가 많아. 원 문제에서. 오케이?
네.
이거는 원의 일반적인 얘기들이야. 아직 시작 안 했어.
네.
알고 있어야 돼, 베이스로. 나중에 고등학교 때 그냥 그대로 다 사용이 되는 애들이야. 오케이?
네.
이걸 가지고 원의 방정식, 원의 방정식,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원의 방정식을 나중에 유도하게 돼. 오케이? 나중 얘기야. 알았지?
네.
어. 그래서 원은 중심에서 보조선을 그려서 푸는 경우가 많다. 알고 있어야 되고, 우리는 여기서 원에 대한 용어 정리를 잘 해야 돼. 일단 여기 중심이 있어. 오케이?
네.
자, 이렇게 원에서 이렇게 반지름, 반지름 이렇게 잘랐어. 그러면 요 자식, 요 자식의 이름을 뭐라 부를까?
사분인가?
요 자식의 이름을 호라고 불러. 뭐라고?
호요.
어, 그러면 여기는 뭘까? 여기는? 요 자식. 아, 호래네. 이거 부채꼴이라 불러, 부채꼴.
네.
어, 호는 얘를 호라고 하는 거야, 얘를.
네.
어. 자, 요, 요거. 요거는 뭐라 부를까? 파란색?
음,
어? 이것도 부채꼴이라 불러. 알았지?
네.
얘도 부채꼴이고, 얘도 부채꼴이야. 이해돼, 안 돼?
돼요.
이상해?
아니요.
어, 부채처럼 생겼잖아. 둘 다. 큰 부채, 작은 부채. 이해되지?
네.
그 다음에 다시 원이 이렇게 있으면, 자, 중심에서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야, 작은 애만 볼 거야 이제.
네.
어. 자, 얘, 요거를 뭐라고 한다고?
부채꼴.
자, 부채꼴이라고 한다 그랬어. 그리고 얘의 이름을 뭐라고 한다고?
호요.
호라고 한다 그랬어. 됐니?
네.
자, 이 호에 대해서 요 각, 요 각을 뭐라 부르냐면 중심각 이렇게 불러. 뭐라고?
중심각.
중심각 이렇게 불러. 그런데 각을 이렇게 그릴 수도 있어. 어떻게 그리냐면 요 원의 다른 점을 하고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렇게 그릴 수도 있어. 이런 애들은 그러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가 나오지.
네.
이해되니?
네.
그때 요 각을 뭐라고 불러? 요 각을 원주각 이렇게 불러. 뭐라고?
원주각이요.
원주각. 오케이? 어, 요거를, 요걸 뭐라고 한다고?
네. 원, 아, 부- 중심각이요.
중심각 이렇게 불러. 그럼 얘네들의 관계를 알아볼 거야.
네.
얘네들은 어떤 관계가 있느냐 생각을 해보니까 원이 있고, 자, 이렇게 이렇게 있고 중심이 이렇게 있는데, 내가 여기서 이렇게 연결을 해볼 거야. 그럼 얘는 뭐가 돼?
삼각형.
삼각형이 됐지?
네.
그지?
네.
그러면 삼각형의 요점, 요점, 중심점, 요점, 요점을 뭐라 부를까? 삼각형을 기준으로.
중심?
어?
중심?
어, 무슨 중심? 외접원의 중심이야. 외접원의 중심. 여보세요? 자, 그러면 요거를 뭐라고 하냐면 외심이라 그래. 뭐라고?
외심이요.
어, 외심이라 그래. 그럼 외심은 어떻게 만드느냐? 삼각형의 외심은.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야. 뭐라고?
수직 이등분선 교점.
어, 각 변의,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야. 그래서 외심을 이렇게 찾고 나면 요 외접원의 중심이 되니까, 그지?
네.
여기서 여기까지 연결한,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 여기까지, 이게 뭐로 다 똑같냐면 반지름으로 똑같아져. 오케이?
네.
그래서 반지름으로 똑같아졌으니까 여기서 봐봐. 이렇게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연결을 했다 쳐봐. 그럼 얘가 반지름으로 똑같지?
네.
그럼 요각하고 요각하고 똑같은 거 보이나?
네.
자, 요 가운데서는 조금 더 길게 내릴 거 이렇게. 자, 왜 그러냐면 우리 삼각형이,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오케이?
네.
자, 이, 이각하고 이각하고 더하면 어디랑 똑같지?
네.
여기랑 똑같지, 그지? 왜? 두 개 더하면 백, 요거랑, 요, 요거랑 더하면 백팔십 도가 돼야 돼.
네.
그러니까 여기가 백팔십 도니까 동그라미 X가 더했을 때, 그지?
백팔십. 네.
어, 서로 같아질 수밖에 없지.
네.
이해되나?
네.
그래서 지금 여기가 동그라미 동그라미 요각이 뭐가 되냐면 요각이 동그라미 두 개가 돼. 맞아?
아, 네.
여기가 X라면 여기가 이렇게 돼.
X 두 개.
그럼 요 각의 이름을 뭐라 그랬어? 원주각이라 그랬어. 그치?
네.
자, 요 각의 이름을 뭐라 그랬어? 중심각이라 그랬어. 자, 어떤 관계가 있니? 두 배가 되는 거 보이니?
아, 네.
그치?
네.
그래서 원주각에, 원주각에 몇 배?
두 배.
두 배를 해주면 뭐가 된다?
중심각.
중심각이 된다. 또는 원, 원주각은, 원주각은 중심각이 얼마?
이분의 일.
어, 중심각의 이분의 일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 거야. 됐어?
네.
이게 원주각과 중심각에 대한 얘기들이야. 됐니?
네.
그러면 다시 조금 더 봐서 어, 원이 있어. 자, 여기가 중심각이 이렇게, 중심이 이렇게 있고, 그러면 여기가 x면 여기는 이엑스가 되나?
네.
어떤 호에 대해서? 이 호에 대해서. 맞아?
네.
그지? 그러면 내가 아, 이렇게 연결했어. 이 각은 뭐가 될까? 이것도 이것도 원주각이 되는 거 보이니? 원주각이 되는 거 이것도
네.
이 호에 대해서. 그지? 여기도 x가 돼. 그럼 얘는 뭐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 또 그럼 원주각이 다 똑같다라는 거 알 수가 있니?
음. 그것도 X. 네.
그지?
네.
그래서 각 이 중심각이 같으면 원주각도 다 호의 길이도 다 어떻다?
같다. 같다.
호의 길이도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지. 이해되니?
네.
음. 그래서 원이 있을 때 어, 만약에 이건 뒤에서 나오는데 여기 호의 길이랑 오케이? 여기 호의 길이랑 두 개가 똑같아. 그 요각이랑 요각은 어떨까?
같다.
같을 수밖에 없지. 중심각에 대해서 이렇게 처리를 해주면 이엑스가 되고 여기도 이엑스가 되니까, 그지?
네. 네.
같을 수밖에 없어. 이해되니?
네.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성질 같은 게 나오는데 뭐가 있냐면 자, 요 호의 길이라는 거, 호의 길이라는 거 중심각, 중심각이 커지면 호의 길이도 커질까?
네.
그치?
네.
그래서 중심각과 호의 길이는 어떤 얘기를 하냐면 비례한다라는 얘기를 해. 이해돼?
네.
우리 원 둘레 어떻게 되지? 원 둘레? 원 둘레? 이 파이 알이라고 하지, 그치?
파이 R. 네.
부채꼴의 호의 길이 요거는 여기 x라고 한다면 삼백육십 도분의 x, 그치?
X.
얘가 붙는 이유가 각도에 비례하기 때문이야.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치?
네.
넓이도 마찬가지야. 파이 알 제곱이지, 그치? 뒤에 삼백육십 도분의 x가 붙잖아, 그치?
음.
어?
네.
각도에 어떻게 돼? 비례할 수밖에 없지.
비례.
넓이도 그렇고 호의 길이도 그렇고. 그런데 그런데 현에, 현이 이렇게 있거든.
네.
자, 얘를 두 배로 이렇게 늘렸다 쳐봐. 그 현이 또 여기 이렇게 생길 거야. 그지?
네.
그럼 시-, 실제로 두 배, 각도를 이렇게 두 배로 해주면, 각도를 두 배로 해주면 현의 길이는 여기로 바뀌거든, 여기로.
네.
그지? 현의 길이 두 배가 되나?
네.
호의 길이는 두 배가 되는 게 보여.
네.
그지? 호의 길이는 두 배가 되는 게 보이거든. 근데 현의 길이는, 그지?
안 보여.
두 배가 되는 게 아니지.
네.
더 짧아지지.
네.
그러면 현은 중심각에 비례한다 이런 말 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현은 안 되는 거야. 중심각에 비례한다 이런 말 쓸 수가 없는 거야.
네.
오케이?
네.
호의 길이하고 뭐만 쓸 수 있는 거야? 넓이하고 이런 애들만 쓸 수 있는 거야. 됐니? 그리고 현이라는 것도 가장 긴 현이 누굴까? 가장 긴 현. 원에서 가장 긴 현.
백팔십 도?
그렇지. 뭐 어디를 지날 때? 중심을 지날 때야.
네.
그러면은 만약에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이 호를 기준으로 한다면 각도가 이만큼 되거든? 그 현의 길이 요만큼.
네.
훨씬 짧아지잖아. 그치?
네.
이해되니?
네.
현의 길이는 비례한다라는 말을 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들이 담겨져 있는 거야. 알겠니?
네.
자, 또 원이 이렇게 있으면 자, 얘의 이름을 현이라고 한다 그랬어.
네.
중심에서 현에다가 수직선을 딱 내려 그었어. 그럼 어떻게 되느냐? 얘가 이등분이 돼. 수직을 내려갔는데 이등분이 돼. 어, 신기해, 안 신기해? 희한하지? 왜 그러느냐? 왜 그러냐면 얘가 반지름이야. 여기도 반지름이야.
반지. 네.
그러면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은 거 보여?
네.
수직이니까 여기는 공통이고, 그지?
네. 네.
변 두 개가 같아, 수직인데. 그럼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나머지 여기도 같아질 수밖에 없지, 그지?
같. 네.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이 같고 변이 하나 공통이야.
오케이?
네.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되겠다 이 얘기야. 그래서 뭐가 된다? 수직 내려그으면 수직 이등분이 된다. 그러면 직각삼각형 나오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문제들은 뭐를 써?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열심히 쓰면서 풀어주는 거야.
네.
이해되니?
네.
크게 얘기할 게 없고. 그 다음에 원이 있어. 그 다음에 여기 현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현이 두 개가 있는데 중심에서 각각의 거리, 거리라는 걸 항상 최단거리야. 최단거리는 다시 얘기하면 수직거리를 얘기를 해. 오케이? 이 길이를 재보니까 여기가 서로 똑같아.
네.
오케이?
네.
그러면 자, 아까 수직으로 하면 이 등분 된다 그랬지, 그치? 이 등분, 이 등분 돼.
네.
여기도 이 등분, 이 등분 됐을 거야. 그지? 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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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두 개 같냐를 볼 건데, 여기서 중심을 이렇게 연결을 해보고 중심을 이렇게 연결을 해봤어.
네.
그러면 여기 중심으로 연결했으니까 반지름으로 여기가 똑같은 거 보이나?
아, 네.
똑같은 거 보이지, 그지?
네.
그리고 지금 여기 두 개가 거리가 여기 같다라고 했으니까 직각삼각형이 나왔고 두 변의 길이가 같아. 또 합동이 되나?
네.
그래서 여기랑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어떻다?
같다.
같다. 또 이 길이랑 수직 이 등분 됐으니까 이 길이 되니까 어떻게 돼?
같다.
그래서 거리가 같은 현은 어떻게 된다?
길이가 같다.
길이가 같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야. 여기도 또 직각삼각형 나오니까 뭐 써?
네.
직각삼각형 나오니까 뭐 써? 어, 피타고라스 쓰면서 열심히 풀어주는 거야.
피타고라스. 네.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